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무를 찾고 싶어 하시는데 못 찾는 분들이 또 아직 많이 계십니다. 이 나물은 우리나라 전국에 자생을 합니다. 많고 적음의 차이지 우리나라 전국에서 자생하는 것이 확인되었고요. 깊은 산보다는 낮은 야산 주변, 골짜기 주변에 그 하천, 골짜기 하천에서 약간 벗어난 습기가 있는 곳을 찾으면 누구나 좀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줄기는 보시는 것처럼 마주난 것처럼 보이지만 어긋나기 하고요. 잎은 이렇게 타원형입니다. 결각도 많고요. 이 나물은 초롱꽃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인 영아자입니다. 영아자라고 하면 대부분 많은 어르신들은 잘 모르시고요. 강원도나 경기도 분들은 미나리싹이라고 하면 아, 그 나물 하고 쉽게 이해를 하십니다. 제가 이거 못 찾는 분들을 위해서 여름이 지나 가을로 넘어갈 때 꽃을 보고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렸고요. 여러 번 알려드렸습니다. 요거 비슷한 식물로 파리풀이라고 있는데 흡사해요. 저도 어떨 때는 속고 그러는데 파리풀은 이게 어긋나지가 않고 여기 부분이 이파리가 어긋나지 않고 마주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요 부분이 마주나 있는 요 부분이 약간 자주색으로 물들어 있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씨앗 나눔도 많이 해드렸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걸 발화를 했는데 너무 적게 드렸더니 발화해가지고 애지중지 기르시는데 첫 해에 올라오는 것은 이게 죽을까봐 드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것도 씨앗 받으려고 안 뜯어먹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꺾어 보세요. 꺾어 갖고 조금 있으면 흰 즙이 나오죠. 이 흰 즙이 우리 사람 몸에 굉장히 좋다는데 아삭거리고 향기 있고 또 항균작용도 하고 탁월한 효과를 내는 비타민 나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장에서 채취해서 먹어도 언제 먹어도 비타민 나물 영아자는 상큼하고 향긋합니다. 아무 맛도 없다고 하시는데 맛을 모르는 분들은 그럴 수가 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뭔 얘기하다가 또 이게 맛까지 제가 또 시식까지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끊으세요. 다 이렇게 끊으시면 죽을 것 같지만 요 사이에서, 요 잎 사이에서 더 많은 줄기들이 퍼져 나와서 씨앗도 많이 달리고 꽃도 훨씬 더 많이 달립니다. 그리고 튼튼해져요. 위로 키가 안 자라고 옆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씨앗을 받을 수 있고 꽃도 훨씬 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가을쯤에 풍성하게 씨앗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올라오면 키가 크면 계속해서 뜯어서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올해 씨앗을 작년 가을에죠, 많이 나눔해 드리고 남은 것을 여기다가 이제 파종을 했어요. 제가 나눠드린 그 씨앗 정도면은 이 정도는 될 거예요. 다 발아가 되면 이 정도 될 건데, 저는 올해 1월 21일 날 파종을 했네요. 파종을 해서 지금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누구든지 씨앗 받으면은 그냥 바로 파종하셔도 되고, 한 1월이나 2월 초쯤에 파종을 하면 다 발아시킬 수가 있습니다. 발아가 되면 살짝 그늘로 가셔야지 여기에다 계속 드시면 녹아내릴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에도 가을쯤에 제가 가능하면 씨앗 나눔을 할 텐데요. 1차적으로는 멤버십 회원분들께 많이 나눔을 할 거고요. 나눔을 하고 나서도 조금 남아있으면 일반 구독자들한테 나눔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